우리 황의조가 굉장히 상승세예요. 자 이제 챔피언스리그입니다. 하... 드디어 황의조가 우리 챔피언스리그에 데뷔를 하는데, 두둥 두둥 두둥. 아틀라티코 마스드리들의 홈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황의조, 황의조. 황희조, 황희조, 어 황희조, 황희조, 황희조 돌파, 황희조 슛 골, 황희조의 원맨쇼. 야 황희조 선수가 혼자서 다제껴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가서 원더골, 챔피언스리그 대뷔골 기록합니다. 아오졌다리 오블락도 꼼짝 못한 슈팅 챔피언스 리그 1호 골 좋아 좋아 아, 좋아 오 오케이 와 트릭. 황의조의 헤트트릭 챔피언스 리그에서 헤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챔피언스 리그 헤트트릭. 아, 오늘 그골 자체가 너무나 환상적이었는데, 진짜? 드리블 하나하나 다 진짜 다 제껴 가지고 와 예술이었어요, 오늘. 조니저 열렸고요. 1대 1 찬스. 선취 골을 뽑아냅니다 아아. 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고. 맞다 오케이 수비 실책이고 숫 수비수 실책을 그대로 골로 연결하는 황이조황이조숫 그렇지 네 번째 골 와우 자 챔피언스 리그 16강전 도르트먼트 도르트먼트전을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16강 대진표네요 자 우리 황희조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노란색 유니폼의 도르트먼트 갈색 유니폼의 레스터시티입니다 자, 수비 성공하는 황희조, 아, 하지만 파울, 자, 저렇게 저게 연결하고 있는 첫 번째 슈팅, 황희조, 황희조, 황희돌파요, 슛트 아, 환, 환상적인 돌파였는데, 키퍼 선방에 걸리고요. 다시 뒤쪽으로 내주고 황희조. 자, 아유 들어갑니다. 기획 1대 찬스. 하지만 수비에 걸리고 말해 아깝네, 이거. 자, 산초의 크로스. 아, 골대 맞고 들어왔습니다. 계속되는 도르트문트의 공격! 슛! 살짝 빗나가네요. 빡카스로 위기를 모면하는 레스터 시티. 곤란 드리블 자 히카로도 수비하고 있습니다 자 토르가 아자르. 하지만 드리블도 실패하고요 빠르게 역습을 가져가는 자레스터시티자 공격 이어갑니다 이어갑니다 그대로 1대1 찬스 하지만 쇼 또다시 레너 하지만 이어지는 세컨볼 페르즈선취골 전반 종료 직전 0대0 균형을 무너뜨리는 페르즈 야 근데 레노가 와이 레노 미쳤다 개잘 막는데 엄청 잘 막아 와 미쳤는데 왜 이렇게 잘 막아 어? 자 후반전 이어가겠습니다 자 황희도에게도 기회가 왔어요 니어로 그들 쇼트 세 번째 골을 기록하는 레스터시티. 우리 황혜저 선수 또한 득점을 기록합니다. 스코어는 3대0. 야, 지금 원전 경기에서 3골을 기록한 레스터시티. 도르트문트가 상당히 지금 어려워집니다. 다음 레스터의 홈 경기에서 3골 아, 이상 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왔어요. 페널티킥 페널티킥을 얻어, 얻어내는 황의조입니다 교체하였다는 황의조 어, 오늘 좋은 모습 보였어요 한골 기록했고 마지막 PK까지 얻어내는 황의조였습니다 자 이대로 3대0으로 레스터가 원정에서 승리를 거둬서 다음 라운드에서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차지했고, 동시간에 라이프치하고 레알 마드리드 경기 1대0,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입니다. 지금 UEFA 챔피언스리그 득점왕을 득점 선두를 차지하고 있는 황희조가 지금 9골을 기록 중에 있고요. 원전 경기에서 3대 0으로 승리했던 레스터가 오른쪽 문초를 홈으로 불러들여 2차전을 갖게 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The same time you get too tight to him, he's smart enough for these movement just to spin off you. But now a Nice shot. The reference have been rewarded. And look at the celebrations. Well, as we see again here, the damage is starting with a beauty of a through ball. And he can push himself, coolly sliding past a lonely keeper, who will be asking questions about 자, 경기는 그대로 1대 0 마무리돼서 합계 스코어 4대 0으로 레스터 시티가 도르트문트를 무너뜨리고 8강 다음 라운드 8강에 진출합니다. 동시간대 레알 마드리드가 라이프치를 2대 0으로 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네요. 음. 아스널 이번에도 선발에 빠졌네. 감독이 나를 계속 빼네, 지금. 미친 감독. 노라이 감독 쓸게요. 자, 리버풀이 62점이고 레스터가 지금 60점인데 한 경기 더 치렀어요. 자, 다음 울버햄튼. 이번에도 명단 제외네. 선발 사이에 제외해 버렸는데 계속 미친놈 아닙니까, 감독? 에이전트 플레이전트 나이 팀에 못 뛰겠어. 이적 요청해. 이적 요청해야겠어. 아더 이상 못 뛰겠어. 근데 이게 죽써서 이거 첼시 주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우와, 8강전 미넨 챔피언스 리그 8강전 상대는 다른 분인 바이에른 뮌헨. 어나 명단 제외였어? 아 어, 지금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명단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이거 뭐죠? 지금 감독하고 지금 불안한데 다행히 지금 뭐 어쨌든 원정에서 지금 2대2를 비기 비겼는데 지금 감독이 야, 지금. 안 쓰고 있어요. 황희절을. 저를 안 쓰네요. 지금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선을 넘은 건가? 아, 큰일 났네. 감독이 나를 안 뜯기는데? 감독이 나를 안 뜯겨요. 다음 라운드 챔피언스 리그 8강 2차전. 레스터 홈 경기인데 1차전에서는 지금 잘안 뜯겼어요. 자, 2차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제 뜯기네. 아 이제 뜯기네. 찰시자 드죠. 선발에 출전한 황희조입니다. 지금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1차전에서 명다에서 제일 떡 황희조인데 2차전에서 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한간의 소문에는 지금 감독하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다는 얘기가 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황의조와 에이전트를 통해 이적을 알아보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고요 자 합산 스코어 2대2입니다 이제 레스터 홈에서 진행됩니다 자 황의조 공 잡았고요 미네네 네자 황의조 왔고요 슛와야 이거 <laughs> <laughs> 와! <우와, 웃음> 판타스틱! 야, 걔 미친 원더골. t a s t i c 야, 미원더 와, 이거 내가 차고도 놀랬다. 와, 한준 미쳤네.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원더골. 와! 원더골로 경기 초반 선취골을 뽑아내는 황희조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시퍼콜. 그동안 감독이 왜 나를 뽑지 않았냐는 듯한 마치 항의를 하듯이 엄청난 골을 선보입니다. 토날리 받았고요. 자 다시 한번 기회가 왔고 황희조, 줘! 두 번째 골. 고을! 멀티골을 기록하는 황희조입니다! 합계 스코어 4대2! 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미넨입니다. 그동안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어요, 우리 황희조가. 아, 말씀드리는 순간! 구메즈의 만의골. 합계 스코어 4대3이 됩니다. 아직 안심하기 이른 레스터시티. 오늘도 추가 시간. 자, 자, 다행히 수비는 어... 경기 끝났습니다. 합계 스코어 사대 사로 레스터 시티가 바이런 미나를 물리치고 준결승 사강에 진출합니다. 지금 한 경기 더 치는 상태에서 리버풀한테 승점 1점 차이로 지고 있네요. 계속 리그에서는 지금 나를, 명단을 제외하고 있는데. 야, 졌어! 3대1로. 이거는 이제 리그 우승은 포기해야 될것 같아. 득점왕도 이거 물건너 가겠는데, 나. 자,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 4강. 원정 경기입니다. 어! 이번에도 명단 제외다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지금 합계 스코어 2대1인데 나 제외했어 레알마드리드 홈경기거든아 진짜 제발 제발 이겨라 제발 갈린다고? 야다 끝나니까 라이더를 포함해서 이 개새끼 씹. 아다 끝나니까 명단 포함. 병신 새끼 감독 아. 챔스에서랑 그 감독이 나를 안 썼던 게 이렇게 여파가 오네요. 예? 명단 제외하고 챔스 우승 못 하고 중결승에서 떨어지고 2월부터 저를 선발에 쓰지 않았고 종료할 때까지 그래서 리그 우승도 놓치고 그러면서 제 커리어가 꼬였습니다. 자황이조 키오기 안타깝게도 발롱도르를 못 탔고 너무 오래 시간을 끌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오래 시간을 끌어서 그냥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네요. 예. 이 직전에 너무 흐름 좋았는데 감독과의 불화로 감독이 저를 쓰지 않음으로써 모든 커리어가 다 꼬였고 어, 여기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기에는 너무 또 시간이 소요돼서 시간도 너무 끌었고 황희적 키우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감독 모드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